보리밥, 쌀밥 이거 기억나세요?
네, 쌀보리. 네.
한번 우리 해볼까요?
<laughs> 네.
네. 아빠의 한마디는 엄마의 백마디라는 말도 있거든요. 놀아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함께 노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또 아버님 질문 중에 집에서 장난감들은 사실 아이들한테 사주지만 이제 그게 하루 이틀이면 금방 싫증이 나기 때문에 장난감은 쌓여 있지만 아이는 계속 아빠한테 와서 놀아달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장난감 없이 어떤 놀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여쭤보셨거든요.
아빠는 이제 놀아달라 그러면 무조건 뭐 이렇게 장난감 사라고 하시고 뭐 갖고 놀지 뭐 갖고 놀지 이렇게 자꾸 하시는데, 저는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아빠들이 어렸을 때 뭐 하고 놀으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렸을 때 뭐 하고 놀았지를 그냥 쭉 한번 써보세요. 쭉 한번 써보시면 장난감이 없이도 많이 놀았구나 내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아마 이런 이야기하면은 아, 저 사람 나이가 <laughs> 나온다.
옛날 사람. 네.
그저 옛날 사람 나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벽돌 긁으면서 놀았거든요. 빨간 벽돌.
네.
빨간 벽돌 이렇게 긁으면은 색깔이 빨간색이잖아요. 빨간 벽돌이니까 당연히. 그러면 그게 이제 고춧가루라고 생각을 했어요. 고춧가루에서 풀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뜯어다가 버무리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해서 막 이게 김치 담았어요. 이러고 소꿉장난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뭐 소꿉장난이라서 요즘 막 굉장히 괜찮은 것들이 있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엄마가 버리기 직전에 아니면 버렸으면 하는 거, 뭐 냄비라든지 접시 깨진 이 나간 거, 그거 갖고 이렇게 놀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저랑 조금 세대가 안 맞으시겠지만 주변에 그냥 일상적인 것들이 다 놀이다. 먼저는 내가 어렸을 때 어떤 놀이를 했지? 라고 한번 리스트를 적어보시는 거. 그래서 아, 이 놀이를 우리 애랑 또 좀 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엄마들이 또 좀 많이 아세요. 그래서 두 분이 아빠 놀이라고 하지만 아빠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하시거나 계획하시는 게 아니라 아빠는 엄마한테 좀 힌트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 엄마들은 또 아빠한테 살짝살짝 힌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르치지 마시고, 혹시 이제 엄마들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우리가 훈수 둘 때가 있어요. 우리 애는 그거 싫어해. 어? 아니 그거 몇 번 갖고 놀아서 이젠 안 놀아. 놀으라고 해놓고는 엄마가 자꾸 지켜보면서 감독을 하게 되면 아빠는 아빠대로 조금 위축이 되면서 내가 뭘 잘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드실 수도 있고, 아이는 아이대로 아 이것 봐 우리 아빠는 재밌게 못 놀아줘. 우리 엄마가 노는 게 더 나아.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아이한테 아빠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그리고 살짝살짝 힌트를 주세요. 제가 아는 어떤 부부는 아빠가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랑 낮에 이제 놀았을 때 재밌었던 말이라든지 아이 반응이라든지 아이가 좋아하는 친구라든지 이런 것들을 카톡으로 계속 이렇게 보내시더라고요. 정보를 공유할 수 있잖아요. 우리 아이가 오늘 이런 거 하고 놀았구나라든지. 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퇴근하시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중간중간 휴식 시간에 아이에 대한 것들을 좀 보고 있다면 집에 와서 좀 아이랑 5분이 됐든 10분이 됐든 놀이하실 때 훨씬 더 이질감을 덜 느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아빠가 좀 옛날에 놀았던 놀이가 무엇이 있나 한번 적어보시는 거, 그리고 엄마한테 좀 힌트를 얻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한테 질문하시면 되잖아요. 아빠가 너랑 놀고 싶은데 무슨 놀이 할까? 뭐 라든지 아니면 이거 재밌는 것 같아. 그럼 아빠 좀 가르쳐줘. 이러면서 들어가셔도 되잖아요. 아빠가 5분을 자꾸 놀다 보면 5분이 10분이 되고 10분이 또 15분이 되고 그게 쌓이다 보면 훨씬 더 아빠한테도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생기실 거고 아이도 또 아빠랑 놀고 싶은 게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생각해봤는데 사방치기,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네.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그거는 정말 네, 맨몸으로도 놀 수 있는 그런 놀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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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리밥, 쌀밥 이거 기억나세요?
네, 쌀보리, 네.
한번 우리 해볼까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것도 좋고, 그러면 스킨십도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엄마의 어떤 스킨십에는 굉장히 익숙하고 엄마의 냄새에도 익숙하잖아요.
네.
근데 아빠하고는 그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친근해지는 것도 좋은 놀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엔 교수님이 오늘 소개해드릴 아빠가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놀이법 가지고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네.
어떤 건지 네, 소개해 주세요.
아이들은 자기 전에 체온이 좀 떨어져 있어요. 더 잘 자요. 그래서 약간 이제 동적인 놀이를 해주셨다 그러면 정적인 놀이, 그 다음에 이렇게 잠자리 의식, 이게 잠자리 의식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읽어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엄마가 뭐 이렇게 잠깐씩 뭐 할 때 읽어주셔도 좋고. 그래서 저는 오늘 그림책을 갖고 왔어요. 제목부터가 그렇게 만만한 제목 같지는 않아요. 그죠? 아빠 사랑이 뭐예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아맘은 사랑이 뭘까요?
저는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자꾸 보고 싶은 <laughs> 노래 가사 같은가요?
아니요, 너무 시적이시고 아름다운 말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은 우리 아이들이 그런 존재들이 아닐까요? 그림책 보는 방법 중에 하나, 이렇게 펴서 한번 보셔도 좋아요. 이렇게 펴서 보셔도 좋고, 이 친구 이름이 블루예요. 꼬마 블루인데 요게 아주 예쁜 바다잖아요. 색깔도 너무 예뻐서. 근데 여기는 또 핑크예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네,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예쁜 그림책이기도 하고 아이들 언어놀이다 막 이렇게 하실 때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책을 그냥 펼쳐주세요. 아이 눈길 가는 대로 이거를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요거 보고 여기 아빠하고 아들 같아 아니면 딸 같아 아이들하고 같이 생각해 보실 수도 있고, 근데 이거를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소개만 해드릴게요. 꼬마 블루는 세상에서 제일 작은 펭귄이에요. 가장 작은 펭귄이지만 머릿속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질문들로 가득 차 있어요. 저는 이것도 아이들의 질문을 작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큰 질문이라고 표현한 것도 저는 좋았어요. 아빠, 바다는 몇 살이에요? 꼬마 펭귄 블루가 아빠에게 물었어요. 아빠는 모르는 것이 없을 것 같았거든요. 이게 이제 아이들이 또 생각하는 거죠. 바다는 너보다도 아빠보다도 나이가 많단다. 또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보다도 말이지. 아빠가 말했어요. 이렇게 대답해 주시는 것도 괜찮잖아요. 그죠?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뭐 검색해 볼까? 그것을 누가 아니?
몇 억 년 전부터 생겼는지.
몇 억 년 전에, 그죠? 네. 그림이 너무 이쁘죠. 이거는 전면으로 이렇게 펼쳐서 아빠랑 같이 우리가 잘하는 것을 찾아서, 작은 게 있으면 큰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으면 또 잘하는 게 있잖아요. 어디에 초점을 두고 그것에 대해서 아빠가 인정해 주는가. 아빠의 한마디는 사실 엄마의 백마디라는 말도 있거든요. 바다에서 가장 큰 물고기는 뭐예요? 해마는 정말 아빠가 아기를 낳아요? 달에도 모래가 있어요? 이런 질문 굉장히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게 또 거기에 맞는 답들이 있어요. 참 좋았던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사랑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을 하고요. 이거에 대한 질문에 어떻게 얘기를 해줄까요? 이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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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질문이란다. 이렇게 아빠가 인정을 해주시네요. 그 질문에 대해서. 사랑은 가장 풀기 힘든 수수께끼거든. 꼬마 블루가 작은 소리로 물었어요. 아빠는 나를 사랑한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아빠는 블루를 품에 꼭 껴안아줬어요. 뭔가 설명하고 가르치는 것보다 이렇게 스킨십이 아이들한테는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냥 한번 안아주시는 거죠. 이런 질문들이 꼭 아빠랑 아이랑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그림책이고요. 아이들은 그냥 아빠랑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꼭 뭘 하지 않아도 같이만 있어도 좋은 거, 네, 이런 생각이 <laughs> 저도 들었고요. 저도 다시 사랑이 뭐지? 이런 생각을 좀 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엄마 아빠가 좀 힘들어 하시는 거, 특히 아빠들이 이런 질문들이 어느 때는 버거울 수도 있고 자꾸 질문을 또 하고 또 하고 해서 엄마들이 오늘 거기까지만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아빠도 네. 됐어 거기까지 뭐 이렇게도 얘기하실 수 있는데, 저는 아이들의 질문은 아이들의 세계로의 초대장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의 질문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눈높이를 맞추시고, 아 맞아, 나도 어렸을 때 저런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여기 꼬마 블루처럼 우리 아이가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는구나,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그게 바로 사랑을 함께 하고 사랑을 주는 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버님들을 위해서 육아 고민과 함께 더불어 이제 아이와 함께 놀 수 있는 놀이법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네, 너무 좋으셨죠. 네, <laughs> 저도 들으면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교수님, 오늘 우리 아빠들에게 뭔가 기억에 남는 명언 한 줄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빠들이 고민하시는 것이 어떻게 놀지, 뭐하고 놀지 이런 고민이잖아요. 근데 놀아주는 것이 아니라 노는 것이다. 내가 논다라고 생각하면 아마 놀거리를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부담이 덜하지 않으실까. 놀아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함께 노는 것이다.
받아 적으시고 <laughs> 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아빠들의 답답한 마음을 또 해소해 줄 수 있는 육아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5분 아이와 함께 하세요.
매일 5분 아이와 함께하세요. 안녕.